초선을 하시고 난 다음에 그 활동들을 쭉 하시다가 재선까지 진행을 이제 하시게 됐잖아요.
네.
딱 한번 해보시고 아, 이게 나랑 잘 맞는다. 그리고 어떤 성취감이 있다. 분명히 여기에 어떤 의미가 있다. 요게 돼야지 사실 또 재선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초선 시절에 좀 이제 의정활동 하시면서 어떤 것들을 좀 경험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일단 뭐 성취감 이런 걸 떠나서 한번 정치를 시작하면 계속 이게 배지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것들이 대부분의 정치인들이 있어요.
음,
근데 저는 그런 관성적으로 한 건 아니고 초선 때 젊은 나이에 열정을 갖고 한번 해봤잖아요.
음, 음, 음,
홀로당이었고 그때도. 그러다 보니까 게다가 나이도 젊고 이래서 좀 더 사람들하고 조율하면서 협의하면서 하는 그 정치다운 정치를 정말 잘 했는가, 거기에 대한 좀 고민이 있었어요.
음, 음,
마침 또 이제 제가 당시에는 이준석 당대표가 이끌던 국민의힘에서 인재 영입이 돼가지고 국민의힘에 영입이 돼서 들어갔는데, 젊은 재선 구의원이 어느 정도 또 좀 규모가 있는 당에서 정치를 하면 또 어떻게 일을 할 수 있는가를 모델로 보여주고 싶었어요.
음, 맞아요. 음,
재선의 젊은 나이에 이렇게 정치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를 저를 통해서 기록에 남겨보고 싶었고, 그래서 도전을 한 거예요.
음,
사실은 시의원을 하는 것도 제안 많이 받았고, 심지어는 구청장을 하면 너 경선도 이기고 될 거다라는 얘기도 많이 들었지만, 저는 그냥 원래부터 구의원 두 번은 해보고 싶었다.
음, 음,
아, 뭐 물론 중간에 당의 시의원 후보가 아예 없어서 구십팔 퍼센트까지 시의원 해야 되나 마음 먹다가 돌이키긴 했는데 <laughs> 아무튼.
음, 음.
빠바밤. 강동구의회 의원 원창희입니다.